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만옥가든 우리 고객님.
만옥가든입니다. 네, 이번엔 네, 자가드, 네, 큰 꽃 자가드라고 이렇게 표현하겠습니다.
네. 아우, 얘는 자가드야. 아, 아,
큰 꽃 자가드 나시 원피스 되겠습니다.
세상에.
네, 큰 꽃 자가드 민소매 원피스.
이렇게, 진짜, 응,
그냥 뭐 이거 하나만 입으셔도 아무리 깊게 파지지 않아서 아주 훌륭한, 네, 그런 디자인 되겠습니다.
응. 어, 자가드를 이제 원피스 미, 민소매를 하면서 밑단에는 다른 애를 또 이렇게 멋스럽게 재원단에서 이렇게 풀림으로 하는데 이게 레스가 또 있어요.
네, 네, 네. 풀림으로. 네,
이 레스가.
그렇습니다.
레스가 있으면서 여기를 이제 같이 붙여서 요렇게 조금 멋스럽게 진짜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한 거죠.
네네. 네, 네, 완전히 풀림으로 했습니다. 네네.
진짜 양쪽으로 다 진짜 편하게 진짜.
그렇습니다. 네네. 네.
그 대신 얘는 사이즈가요.
예. 네.
어, 좀 날씬한 칠칠까지?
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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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육칠칠 입으시면 훌륭하겠습니다.
칠칠까지? 응, 칠. 아니 쉽게 말해서 오도 있고 지금 제 육잖아.
그렇습니다. 네.
육에서 이렇게 보면 이따가 재드려 볼게요.
네. 네.
제, 그런데다가 그냥 뭐 입어도 안 입어도 되는데 우리가 가다가 또 이렇게 나가기가 조금 애매할 적이 있잖아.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볼레로나 뭐 이런 가디건 하나 걸치면 되죠, 뭐.
어, 애매할 적이에요.
네.
그러면 망사, 망사 같은 거 이게 흰 톤도 입어도 되지만 이게 블랙으로 저는 이제 밑에 같이 좀 비슷하게 이렇게 속바지를 조금 돋보이게끔 입었거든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요런 거 하나 또 걸쳐도 편하지. 이렇게.
그렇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아주 훌륭한 뭐, 이거 훌륭한 코디가 되지 않습니까?
어, 어, 이렇게. 어, 어, 요런 식으로 하면 진짜 괜찮죠.
네네.
이런 식으로 입으셔도, 이렇게 입으셔도 괜찮고요.
그렇습니다. 네. 네.
쉽게 말하자면 그냥 여기 그냥 화이트 칼라 입어도 괜찮고, 어, 요런 식으로 화이트 칼라 입어도 괜찮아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진짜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네.
또 이렇게 화이트 칼라 전체적으로 또 이거 밑에 속바지를 약간 블랙으로 해도 시원해 보이고 깔끔해 보이죠.
네. 그렇습니다.
이런 식으로 입으셔도.
네네. 네네.
그러지 않으면 우리 저기 고객님 얘를 또 속으로 입고 얘를 겉으로 입어도 괜찮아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어, 그렇게 입어도 우리 하고 싶은 대로 그냥 이거 겉으로 또 입기 싫다 그러면 또 속으로 입고 요거 겉으로 내놔도 훨씬 괜찮고 또 이렇게 입으셔도 상당히 또 괜찮아요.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네네. 네. 네. 근데 이렇게 가디건을 입으면 훌륭하네요. 네.
진짜 사실 이렇게 비율적인 이런 게 진짜 좋아. 예.
네.
빨기도 좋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냥 물에다 이게 헹겨갖고 널면 되는 거야.
네네.
널면 상당히 진짜.
네.
어, 어.
자가드 큰 꽃 원피스, 자가드 큰 꽃 원피스인데 이건 코튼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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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이렇게.
백 퍼센트 코튼. 네. 삼만 구천 원 특가해 드립니다.
네, 진짜 거기에다가 여기 밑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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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네. 네. 이게 불망 속바지, 네, 불망 투 속바지 이만 구천 원 드리고요. 밑단은 다 이렇게 풀림으로 했습니다.
네, 네, 음, 음, 음,
네, 풀림으로 했고요. 예, 방금 전에 입었던 저 검정이나 백색, 저 망사 가디건은, 네, 망사 가디건은 이만 구천 원 드리겠습니다.
음, 음, 네, 음, 너무 좋죠.
이렇게 입으시면 아주 실용적이고 가성비가 너무 좋지 않습니까?
네, 어,
네, 사실 뭐 물론 뭐 비싼 옷들도 많이 입고 뭐 있지만은 이렇게 또 여름에 더울 적에는 가볍게, 그냥 저렴한 거 이렇게 해서 몇 번 입으시다가 그냥 버리셔도 아깝지가 않잖아요.
얘가 이게 바탕은 화이트 컬러면서도 이가 수가 전체적으로 들어갔지만 시원한 원단이에요.
네. 네.
이거는 쉽게 말하자면 이게 지금 요 자가드 요게 이제 매력이거든.
그렇습니다.
이 수가 전체적인 이가 진짜 한, 한 군데만 있는 게 아니라 진짜 얘 씌우다 보면 밤을 새야 될 거야.
그렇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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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아 이게 너댓 번만 입으셔도 아주 본전 빼고도 남는 이런 가성비 좋게, 네, 예쁘는, 네, 이런, 그렇습니다.
밤을 새야 될 거야. 응, 밤을 새야 될 거야. 근데 너무 이쁘게 나왔죠. 너무 이쁘게. 길이도 너무 좋고요. 너무 진짜 너무 고급스럽게 나왔죠.
네, 네, 자가드 큰꽃 나시 원피스, 네, 삼만 구천 원.
네네. 응. 음. 네.
저 검정색 불망 속바지, 네, 이만 구천 원.
네.
네, 아까 보여드린 망사, 예, 망사 가디건, 네, 요건, 네, 망사 가디건 이만 구천 원 드립니다.
그렇죠. 망사. 진짜 이게 이거는 이거는 두 개 다 하셔도 돼.
이렇게 하시면 뭐 아주 가성비 좋게, 네, 이 더위에 지금 뭐 그냥 비싼 거만 이렇게 걸치고 다닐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응, 응, 두 개, 두 개. 응.
이렇게 가성비 좋게 이렇게 누구나 이렇게 다니시는 겁니다.
음,
어.
그럼요.
아니 지금 뭐, 뭐 돈 많은 사람들 뭐 돈 많다고 자랑하고 싶어서 밍크를 입을 재간도 없고 없지 않습니까?
음.
근데 이게 요렇게 요런 때는 가볍게 이렇게 입으시는 게, 네, 아주 그 실용적이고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큰 꽃, 네, 자가드 나시 원피스, 네, 요 망사 가디건 이렇게 소개해드렸습니다. 네, 더위에 건강 조심하시고 건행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